네.
김홍남 형님은 이제 홍남 부두라고 해가지고 팬클럽이 있거든요.
네.
더 트롯쇼라는 이제 트롯 전문 음악 방송이 있는데 사전 녹화를 하면은 팬분들만 먼저 볼 수 있게 같이 그러니까 사전 녹화를 하는 거거든요.
네. 네네. 네.
근데 그때 응원법을 연습을 해와서 응원법을 해주세요.
네네. 네. 네.
해주시는데 그게 그 더 트롯쇼에서 보지 못한 광경이 펼쳐지는 거거든요. 홍남부두 에너지가 너무 좋다 보니까 약간 좀 기이한 영상이 되는 거예요.
음.
예, 더 트롯쇼 마크가 딱 떠 있는데 그러니까 K-팝 음악 방송에서 보는 에너지가 나오니까 제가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게 바이럴 잘 되고도 감동이지만 그분들이 평일이거든요.
네네. 네. 음. 어. 네. 네.
평일날 녹화를 하는데 오셔가지고 그 자신의 시간을 할애해서 오시는 거잖아요.
네.
예, 그게 너무 감사드리고 나중에 그 MR 제거라고 해가지고 프로그램에서 MR 제거하고 그 목소리만 저는 진짜 가끔 힘들 때 듣거든요.
네네.
그러면은 홍남이 형 목소리랑 그 팬들 목소리만 이렇게 같이 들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그거 들으면 약간 울컥하기도 하고 힘도 나고 감사함을 또 느끼고 더 잘해야겠구나.
네. 음. 네. 음.
홍남이 형을 더 열심히 기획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요. 예.
음.